그런 곳들은 반드시 피해야 될 일 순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모텐셜의원의 이인재 원장입니다. 오늘은 약간 민감할 수 있는 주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두피문신 절대 이런 데선 받지 마라 라고 할 수 있는, 두피 문신을 받기 위해서 병원이든 시술소든 어디든 선택을 할 때 합법이나 불법에 대한 이야기는 떠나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이런 곳들은 꼭 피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는 곳들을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진단 없이 무조건 시술 받아라 라고 말하는 곳은 피하세요. 두피 문신이든 모발이식 수술이든 어떤 종류의 탈모 치료든 사실 모든 사람한테 항상 최고의 선택, 최선의 선택이 될 수는 없습니다. 저한테 예를 들어서 아주 효과적일 수 있는 두피 문신 시술이 B라는 친구가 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 친구한테는 큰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 B라는 친구한테는 모발이식 수술이 굉장히 효과적일 수 있겠지만 저한테는 또 효과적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치료에는 정확한 진단이 선행이 되어야 되고 그 진단에 따라서 이 치료가 좋다 라는 식의 설명을 해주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내 현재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을 해주고 거기에 따른 다양한 치료 옵션을 제시하기보다 언제든 두피 문신이 유일한 진리고 그 효과는 진짜 마법과 같다 이렇게 설명하는 곳이 있다면 그곳은 반드시 피하세요. 두피 문신은 눈썹 문신이나 몸에 그림을 그리는 서화 문신처럼 단순한 미용적인 목적의 시술이 아닌 탈모 치료의 여러 가지 선택지 중에 한 가지로 보셔야 됩니다. 탈모는 진행되는 것이기 때문에 각각의 상태에 따라서 효과적인 치료 방법은 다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특정 시기, 특정한 탈모 패턴을 보이는 어떤 분들에겐 두피 문신이 특별히 효과적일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십일 세 남자분이 앞머리가 점점 얇아지며 이마가 조금씩 넓어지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또래에 비해서 M자가 심해진 느낌이라 항상 머리를 길러서 내리는데 앞머리 갈라짐도 심해집니다. 먹는 약을 비롯해서 탈모 치료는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병원에 내원을 해서 구체적인 진단이나 치료 계획에 대해서 설명을 받아본 적도 없습니다. 인터넷에서 두피 문신 광고를 보고 방문을 합니다. 근데 거기 원장님이 딱 보시더니 어, 전체 삭발하고 두피 문신 합시다. 두상이나 이런 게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 한번 해놓으면 탈모 치료 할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다른 탈모 치료들은 효과도 별로고 부작용이 너무 심하다. 모발이식 수술은 생착률도 너무 낮고 후두부에 끔찍한 흉터를 갖게 되며 지금 두피 문신 해놓으면 평생 걱정 없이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저도 처음에 듣고 굉장히 놀랐는데요. 실제로 이런 곳이 있다고 합니다. 피나스테리드, 두타스테리드 등의 약을 먹으면 성기능을 영원히 잃어버린다. 모발이식하면 평생 흉터로 고생하니까 고려할 필요도 없는 수술이다. 이렇게 극단적으로 진실을 왜곡하며 두피 문신만이 유일한 진리다. 이렇게 안내하는 분들이 있다고 고객분들을 통해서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전체 삭발 후 진행하는 두피 문신은 평생 그 스타일만 유지해야 되는 극단적인 선택지입니다. 연세가 있으시고 모발 이식을 이미 여러 번 받은 상태에서 추가적이고 넉넉한 모낭 채취가 어렵거나 이미 탈모의 진행 경과가 모발 이식 수술이나 치료만으로는 의미 있는 만족스러운 변화를 기대하기가 어려운 분들이 찾아오셔서 전체 삭발 후 두피 문신을 고려하고 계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도 직장에서 문제될 부분은 없으신지, 옆머리와 뒷머리 등 상대적으로 모발이 좀 굵고 밀도가 높게 남아있는 부분을 평소에도 삭발을 하며 지내오셨는지, 삭발을 하셨다면 몇 미리로 유지를 하셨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꾸준하게 같은 스타일을 유지하셔도 괜찮으신지 충분히 확인하고 진행해야 되는 시술입니다. 심지어 이 예시에서처럼 이십일 세의 젊은 나이라고 한다면 군 입대, 취업 등 다가올 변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본인도 신중해야 되고 상담을 하는 의사든 시술자든 그 누구라도 신중하게 같이 고민을 해드려야 되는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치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사람마다 치료에 의한 효과가 다 다른 것은 맞습니다. 만약 이 이십일 세 환자분이 치료를 해서 굉장히 효과가 좋은, 많이 나아질 수 있는 군에 속했다면 어, 모발 이식 수술을 할 때도 한 번도 치료를 시도해보지 않으셨고 이제 상대적으로 좀 젊은 분들이, 젊은 환자분들이 내원을 하시면 약간 극단적인 예시지만 오늘 천 개의 모낭을 이식해야 되는 분이 탈모 치료를 일 년간 진행을 해서 효과가 있었을 때 일 년 후에 다시 이식 수술을 고려한다고 하면 그보다 더 적은 양의 모낭수 오백 모낭, 팔백 모낭 이 정도를 이식해서도 어, 일 년 전에 천 모낭 이식해 얻을 수 있는 효과가 나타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게 반드시 그런 건 아니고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전제하에 설명을 드리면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든 가능성에 대한 설명조차도 없이, 그리고 현 상태에 대한 제대로 된 진단도 없이 오히려 진실을 왜곡함으로써 한 가지 치료만을 강요받아서 내가 강요받고 있다라는 사실조차 모른 채 시술을 받게 되면 시간이 많이 흘러서 그때 여러 선택지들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들을 잃어버린 상태에서 내가 그때 당시에는 그렇게 할 수 있었는데 라는 것을 만약에 알게 된다면 굉장히 그 시술자분, 그 병원이 아주 원망스러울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이식이든 두피 문신이든 탈모 치료든 현 상태에 대한 진단을 토대로 가능성이든 장단점이든 그런 것들을 모두 충분하게 제시해 드린 다음에 함께 선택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것이 기본인데, 내 이익을 위해서 일부 진실을 왜곡하는 것, 그런 것들은 반드시 피해야 될 일 순위라고 생각을 합니다.